전철의 마피아, 전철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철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철의 마피아 가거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지금부터 다 같이 저희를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따라해 주세요.
따라해 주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together. Family, Night, Music. 한 번 더. Family, Night, Music. 한 번 더. Family, Night, Music. 야, 좋다.
Respect.
좋다. 좋다.
Respect.
뭐야?
뭐 하는 거야?
염소 뭐야? 가자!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한 번 더. Family, Night, Music. 한 번 더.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가족 life car music 음악.
예. 혼자 서정적이야 아주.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나서 한번 놀아볼까요?
일어나세요.
밖에 지금 비가 많이 오죠 아직도?
일어나세요. 맞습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이분들은 모르시지.
다 모르시지, 그죠? 다 모르시지. 비가 많이 오죠? 아, 그렇다면 너무 많이 오니까 좀 그칠 때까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많이 오더라고. 여기가 시원하잖아.
시원하게 에어컨 좀 더 시원하게 틀어주시고.
쾌적하잖아.
네, 좋습니다. 자,
아, 너무 싫어 이런 거.
근데 너무 젖어가지고 너무 더웠어. 나 지금 땀이. 자, 다같이 Family Night Music.
드디어 깨달았어요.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좋아!
이탈리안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오일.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누구야, 누구, 누구?
베이비 비즈니스 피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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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번 내 파트 시작.
드디어 깨달았어요. 생존 방식.
갱스터.
오대 패밀리 뉴욕 뉴저지 롱아일랜드 물고기 선물 보내지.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candle in my heart. Yes, Papa, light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아, 죄송해요. 제비 뽑기 하겠습니다.
진짜 준비 안 했는데 우리.
진짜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피치 못하게 앵콜이 나오는 바람에
준비한 거 아니에요. 있었어요.
자,
어쩔 수 없어.
한 장이 아니지. 자, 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가? 제발. 24번 넘버 24번 My Bae Reprise가 여러분 다 같이 이거 불러주셔야 돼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저희 찬종이 너무 귀엽죠?
이거
저희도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귀여워.
네.
어디에요? 어디에요?
아이유짤 아니에요?
3점 40점 드리겠습니다.
뭐가 살쪄?
찬종이 여기 앞에 잠깐 서 있고.
아, 좋다. 귀엽죠?
찬종이 귀여운 얼굴 한번 보여드려요.
자,
둘, 셋.
자, 하나, 둘, 셋. 그렇습니다. 좋아요.
야, 너네 그럼.
자, 마베리.
자, 그럼 My Bae Reprise. 자, 저희가 지금 가능한지 그런 좀 시스템 가능한지. 네, 좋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My Bae Reprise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감미로운 파트 시작할게요.
My baby.
그래요, 여러분이 하세요.
음악과 눈물.
음악과 눈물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우리의
무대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이쪽 안 들려요. 이쪽 안 들려요.
다시 한번 My Baby.
My baby.
일주와 건축.
주와 건축과
아폴로니아.
아폴로니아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좀 너무 정확하신 것 같아요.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같이.
조금마저도 oh so sweet.
좋아요. 아, 좋아요.
자, 총을 꺼냅니다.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헤어질 수 없어. 그대의 소리 이제는 수 없어. I love, my love.
1, 2, 3, 4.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
1, 2, 3, 4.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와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
없어.
그대의 손 이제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너 노래 불렀어?
불렀어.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Apollonia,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자, 애들이
조금 더 무대를 채우고.
자, 저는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자, 많이 채우고.
여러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정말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비 오니까 조심해서 들어가시고요. 여러분들 차 조심하시고 항상 미끄러지지 마시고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찾아주신 것 그 자체가 저에게 큰 행복이고 힘이고 저희는 항상 무대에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각자의 자리에서 항상 기억해 주시고 사랑하시고 아프지 마시고.